자, 오늘 정토사 템플스테이 여기 참여자들이 와서 이렇게 채소를 뽑고 있습니다. 점심에 비빔밥을 하기 위해서 여기 아주 배우가 나왔습니다.
얘는 풀.
풀과 상치가 뒤엉켜 있지만도 하나하나 잘 뽑고 있습니다. 우리 템플스테이 온 참여자들이 오늘 이와 같이 아침에 상치와 쑥갓과 커리와 여러 가지를 뽑아서 오늘 점심에 새싹 비빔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정토사 농장인데 저 멀리는 감자가 엄청 많이 자랐습니다. 여기는 상치입니다. 여기는 쑥갓이에요. 쑥갓. 자, 뽑은 것을 한 번씩 들어봐 주세요. 얼굴을 이쪽으로 해요. 정토사는 염농불교, 염불하면서 농사짓는 수행불교를 지향하기 때문에 이같이 대중들과 또 템플스테이 오는 분들이 참여를 해서 이와 같이 스스로 채소를 뽑아서 또 점심 공양을 준비하고 이런 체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
아, 저기 있다.
4월 오늘 며칠이냐?
28일.
4월 28일 템플스테이 온 우리 참여자들이 오늘 이와 같이 정토사 야채를 뜯어서 점심에 새싹 비빔밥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울어 들어보세요. 꽃바구니 아가씨들. 예. 자, 정토사에 템플로 오신 분들입니다. 이제 아침에 일찍이 채소를 뜯고 또 점심에 비빔밥을 해서 맛있게 먹으려고 하고 또 집에 또 가져가기로도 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